안녕하세요. 우리강산 야생화입니다. 지금 우리강산 야생화 뒷 산책로를 제가 산책을 하고 있어요. 음, 산책하는 이유는 우리강산 야생화에서 월출산이 보이거든요. 오늘 하늘이 굉장히 맑아요. 너무너무 맑아서 월출산이 잘 나올 것 같아요. 그래서 이거는 매실입니다. 매실, 또 매실. <laughs> 이제 매실철이 돌아오죠? 매실 담을 때가 돌아옵니다. 오늘 뱀을, 독사를 두 마리 봤더니 지금도 이렇게 약간 까만이 이렇게 보이는 건 다 뱀처럼 보이네요. <laughs> 얼마나 무서운지 혼비백산했어요. 그래도 뱀 영상을 찍어 보려고 이리저리 다녔는데 뱀 영상은 잡지를 못했어요. 무서워서 막 도망오는 바람에 <laughs> 뱀 영상을 못 찍었답니다. 이렇게 보시면 저 멀리 약간씩 모습을 드러내고 있는 저 높은 산이 전남 영암군에 있는 월출산이랍니다. 보이시는지요? <laughs> 멀리 있어서 잘 안 보이시죠? 자, 여기가 월출산입니다. 좀 더 가까이 가서 영상을 담아 보겠습니다. 하늘이 너무 파랗고 예뻐요.
아, 하늘 예쁜 것 같아요. 다시 한번 내려가 보겠습니다. 오, 오, 소나무 멋있어요. 야, 멋있네요, 소나무. 이래 다녀도 이 처음 봤어요. 오, 소나무 멋있어요. 어, 영상 한번 담아볼까요? 오, 오, 멋있어요. 음, 여기 있는 나무들에게 제가 얘기해주고 내려가곤 오곤 합니다. 심심하지? 너희들도? 그러나 내가 너희에게 찾아왔지 않니? 하고 그렇게 저하고 얘기하는 친구들이기도 합니다. 시골 살다 보니 친구들이 한편으로는 많은 것 같기도 하고 없는 것 같기도 해요. <laughs> 저의 모든 자연들은 저의 친구지만 저의 실제로 말이 주고받는 대화의 친구는 갈수록 없어져요. 근데 유튜브를 하면서 이렇게 친구들이 또 생겨가고 있어요. 라고 할까요? <laughs> 여기 소나무는 이렇게 다 전지를 해놨네요. 저희 제가 이런 산길을 걸으면서 음, 자연이라는 게 참 고맙다고 생각하게 돼요. 피곤하고 지칠 때 어, 여기 야생화가 있네요. 야생화도 담아볼까요? <laughs> 예쁘다. 정말 작지만은 예쁜 꽃이네요. <laughs> 여기는 찔레꽃. 어, 예뻐요. 저 멀리까지 있는 <laughs> 산딸기가 있어요. 산딸기. <laughs> 내 친구가 보면 정말 좋아하겠어요. 내 친구. 내 친구 신정림이가 보면 어, 산딸기도 찍었네 그러고 좋아할 것 같네요. <laughs> 정림아, 산딸기야. 이따 영상 보면서 봐. 흰산천데요. 여기는 오, 예쁜 꽃 작약이 있어요. 저런 꽃을 보면 어렸을 때 추억들이 생각나요. 친구들이. <laughs> 지금까지 우리강산 야생화에서 월출산을 담아보았습니다. 이상입니다. 감사합니다.